지금 5개, 자, 7개의 숫자가 있어요. 7개의 숫자 중에서 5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5자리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 자, 5의 배수는 끝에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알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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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서 0 또는 5가 오면 5의 배수야. 근데 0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떤 케이스? 이런 케이스만 있겠네요. 무슨 케이스? 아, 여기에 5가 와야 되겠다. 그치? 1의 자리에. 자, 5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1, 2, 3, 4, 5. 요 끝에는 5가 반드시 와야겠네. 그럼 5가 왔어요. 그럼 여기에는 뭐뭐가 올 수 있어? 여기에는. 자, 여기에는 지금 1, 2, 2, 2, 4, 4. 얘네들이 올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4개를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자, 4개를 선택을 하는데 어떻게 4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다. 그쵸? 자, 우선은 첫 번째 경우부터 따져봅시다. 우선은 이거 막 하지 말고 우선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 2가 3개 들은 거부터 해보자. 2가 3개 들은 거. 자, 2가 3개 들은 거부터. 자, 2가 3개 들었으면 어떻게? 2, 2, 2, 5고 1, 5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요렇게 나열하는 케이스는 얼마입니까? 얘는 4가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또 2가 3개 들은 것 중에서 또 있어? 2, 2, 2, 4 이렇게 와도 되잖아. 이 4개의 자릿수에. 그쵸? 자, 그러면 얘 일렬로 나열한 가지수 몇 가지 있습니까? 자, 하나, 이 4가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거 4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가 3개 오고 나머지 1개 오는 거 다 했죠? 그 다음에 또 한번 따져봅시다. 이번에는 2가 2개 오는 케이스 해보자고. 자, 2가 2개 오면, 자, 4, 4가 2개의 이 자리를 채워줘도 되겠죠. 자, 그래서 얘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는 어떻게 됩니까? 자, 4팩, 2팩, 2팩이죠. 요 계산하면 6가지. 자, 그 다음에 또 2가 2개 오는 케이스 중에 4, 4 말고 이번에는 1, 4 이렇게 와도 되겠죠. 1, 4. 자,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계산하냐면 4팩에 2팩이네요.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계산하면 되겠죠. 얘는 12 이렇게 나오겠다. 그쵸? 12가지. 그 다음에 2가 2개 오는 케이스 다 끝났나? 2가 2개 올 때 4, 4. 그 다음에 2가 2개 올 때 1, 4. 끝났죠? 그 다음에 또 2가 3개, 2개. 그 다음에 2가 하나 오는 케이스. 2가 하나 오면, 자, 하나 와. 그러면 나머지는 1, 4, 4가 와야겠다. 그쵸? 1, 4, 4.
요렇게. 자, 그러면 얘네들은요, 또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는 4팩에서 2팩 하나겠다. 그쵸? 12. 요렇게요. 자, 그래서 5의 배수는 요 끝에만 5가 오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얘네들 가지고서 쓰는 거니까 요런 가지수를 쭉 더해 주시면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 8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24. 그 다음에 여기 하면 30, 38. 자, 그래서 38개. 5의 배수는 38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